똑같은 게 하나, 두 개죠. 두 개일 때 inline 안 쓰는 게 좋은데 연습이니까 inline 스타일 쓰겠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만 딱 간단하게 하나만 쓸 때는 inline 스타일이 좋은 스타일인데 이게, 이게 똑같은 게 두 번 쓰죠? 그러면은 inline 스타일은 별로 추- 추천하지 않습니다. 그래도 inline 스타일 연습하기 위해서 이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새로 만들게요. 새 파일 저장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날짜 폴더 만들게요. 공육일사. 여기다가 inline, inline으로 하겠습니다. in, inline으로 하겠습니다. inline 공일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HTML 음? 아, 다시 저장할게요. 네, 에이치티엠엘로 저장하겠습니다. HTML 저장할 거고요. 그다음에 head, 타이틀. 그래서 inline 스타일 이용하기라고 할게요. 이용 일로 할게요. 그 다음에 meta 유티에프 팔, 그다음에 body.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다가 이제 P를 쓰겠습니다. 여기다가 동해물과 백두산이 그 보면 여기서 백두산이 파란 글씨죠? span 태그 이용하시면 span 태그. 그래서 여기다가 중간에 띄고 span, 여기다가 백두산 아, 이 마르고 닳도록. 그래서 비알로 줄바꾸겠습니다. 그 다음에 하느님이 보호하사, 그 다음에 산 우리나라, 그 다음에 만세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요. 이제 여기다가 inline을 바로 적용해 볼까요? 스타일. 스타일은 이제 color red로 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여기 span에, span에는 이제 글자를 들어가면요. 이제 스타일. 그래서 컬러를 blue로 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font size를 한 삼, 이십 px 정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inline이 나쁘다는 얘기는 얘를 한번 더 써, 더 써야 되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여기서 스타일로 했으면은 점 클래스만 만들면 되죠. 그래서 여기다가 한 번 더 쓰면 되는데 inline 같은 경우 여기다 한번 또 써주셔야 됩니다. 여기다가 스타일은 color blue, font-size 이십 px 이렇게. 그러니까 인- inline의 불편한 점은 똑같은 거 쓰려면은 이렇게 두 번 써야 돼서 되게 불편한 면이 돼서 제가 inline을 두 번 이상 쓸 때는 불편 별로 추천 안 한다는 이유가 이런 이유입니다. 그래서 이걸 실행해서 결과를 또 캡처해 드릴게요. 이것도 이것도 실행을 해보면은 이런 결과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 소스를 캡처를 해드릴게요. 이것도 한번 어, 새로 만들겠습니다. 저장할게요. 여기다가 에이치티엠엘에서 inline 공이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HTML head title 여기다가 inline style 풀어보기 삼으로 할게요. 자, meta 육십팔 할 거고요. 그 다음에 body 여기다 UL, 그 다음에 li 가겠습니다. li에 여기는 b가 들어가야 됩니다. 홍길동. 그 다음에 밑에 li에는 박길동. 그 다음에 밑에 li에다가는 최길동 가겠습니다. 그래서 그 울에다가 스타일, color, red로 갈 거고요. 그 다음에 이 b에다가는 style, color, blue로 갈 거고요. 그 다음에 font size를 한 삼십 px 가겠습니다. 요걸 한번 실행해 볼게요. 이걸 딱 실행을 하게 되시면은 이런 결과가 나타납니다. 이렇게 홍길동만 두껍게 되고요. 나머지 여기 빨갛게 되죠. 그래서 inline style 이용해서 이렇게 한번 결과를 표시한 겁니다. 그래서 유엘에다가 전체로 빨간색으로 줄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B 있죠. B에다만 이렇게 파랗게 준 겁니다. 이것도 한번 이제 풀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삼 번 예제입니다. 이 번도 풀어보시고 사 번도 풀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 번까지 한번 풀어보세요. 사 번도 같은 예, 예시입니다. 파일에 파일, 새 텍스트 파일이고요. 이제 여기, 아, 죄송합니다. 파일에, 어, 그 다음에 저장을 먼저 할게요. 저장하는데 그 오늘 날짜 폴더에다가 CSS 있죠. CSS 폴더에다가 요거를 씨에스에스로 저장할 거고요. 이, 이 파일은 그냥 에스티로 할게요. 줄여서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에스티. 그래서 CSS 폴더에다가 반드시 저장하셔야 되고요. 파일 형식은 CSS. 그래서 파일, 파일에 간단하게 에스티로 할게요. 에스티. 줄여서 할게요. 에스티. 간단하게. 나중에 이것도 좀 의미 있는 이름으로 하면 되는데 지금은 그냥 너무 기니까 짧게 가겠습니다. 예제할 때는 뭐든지 짧, 짧게 짧게 가겠습니다. 나중에 이제 뭐 홈페이지 짤 때는 좀 이름을 길게 할 건데요. 네, 지금은 그냥 짧게 짧게 가겠습니다.
어느 파일이 들어가? 씨에스에스.
씨에스에스 폴더요. 그래서 씨에스에스로 하시고 에스티로 저장할게요. 그리고 잠깐 대기하겠습니다. 저장을 하시면 되고요. 여기다가 이제 잠깐 아까 예제 잠깐 보겠습니다. 이거 보시면 어떻게 할 거냐면요. 이걸 같이 써볼게요. 그러니까 요거랑 이걸 똑같이 쓰겠습니다. 요, 요, 요거랑 요거를 하나가 우려 먹을 거예요. 그래서 글자 파란색을 그대로 우려 먹을 거고요. 이것도 빨강이죠. 그래서 요, 이거를 만들어가지고 두 개에 같이, 같이 적용을 해볼 거예요. 외부 스타일은, 외부 스타일의 장점은 막 우려 먹을 수 있다 그랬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보겠습니다. 제가 꺼내면 여기다가 이, 요 CSS 파일은 스타일 안 붙이는 거고요. 그냥 점 하시고요. 티원은 컬러는 red로 가겠습니다. 그래서 font family를 바탕체로 갈게요. 그 다음에 줄 바꿔가지고 점 티투로 이용하겠습니다. 그래서 컬러를 blue로 갈 거고요. 그 다음에 font family는 그대로 font family로 그냥 바탕으로 얘는 고딕으로 할까요? 돋움으로 가볼까요? 돋움? 돋움체로 가볼까요? 돋움체. 그 다음에 font size를 한 삼십 정도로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잠깐 대기하겠습니다.
일 번 예제가 되면 삼 번 예제도 같이 한번 적용, 이거, 이거 가지고 같이 한번 우려 먹, 우려 먹어 보겠습니다. 먼저 이제 파일에 새 파일입니다. 그래서 저장을 할게요. 그래서 중요한 건 씨에스에스 폴더에 저장하면 안 돼요. 반드시 오늘 날짜 폴더입니다. HTML 파일은 절대 CSS 폴더, CSS 폴더에 저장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반드시 여기 HTML 폴더, 오늘 날짜 폴더, 에이치티엠엘에 오늘 날짜 폴더에 저장하셔야 됩니다. 아까 CSS 파일은 CSS 폴더에 저장한 게 맞고요. 지금 하는 거는 HTML 파일이에요. 그래서 HTML 파일은 반드시 오늘 날짜 폴더에 저장하셔야 돼요. 여기다가 이엑스 공일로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HTML, 그 다음에 head, 그 다음에 타이틀. 이거는 외부 스타일 활용하기로 하겠습니다. 들어가겠습니다. 그리고 meta. 어, body. 여기다가 마찬가지로 P를 쓸게요. 아까 좀 그대로 한번 써볼까요? P. 여기다가 클래스는 티원입니다. 잠깐만요. 티원, 어, 티원이 빨간색 맞죠? 티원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동해 물과 그 다음에 span 태그 이용할게요. Span. 여기다가 백두산. 백두산 쓰고 이 마르고 닳도록 비알로 줄 바꾸겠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하느님이 보호하사 보호하사 그 다음에 여기서 또 span 이용하셔야 됩니다. Span을 이용해서 여기다가 우리나라 만세 하고, 아, 우리나라 만세 되죠? 그 다음에 만세입니다. 그리고 여기, 여기에는 span에는 이제 클래스 있죠? 클래스 티투가 들어가셔야 되고요. 여기도 클래스 티투가 들어가야 됩니다. 근데 지금 실행하시면은 아무런 적용이 안 됩니다. 실행 한번 해볼게요. 지금 실행하면은 그냥 적용이 안 돼 버려요. 왜냐면 연결고리가 없어요. 뭔가 연결고리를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중요한 게 이제 여기서 연, 연결고리를 써주는 게 중요합니다. 외부 스타일은 링크 href는 CSS 폴더에 에스티 점 씨에스에스 이게 들어 반드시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알이엘은 style sheet. 반드시 여기, 여기, 여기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중요한 게 요, 요 링크 href는 CSS 폴더에 에스티 점 씨에스에스를 이용하겠다. 뭘 이용할 거냐? 스타일 시트를 이용하겠다. 그래서 요걸 한번 실행 한번 해볼게요. 실행하고 결과 보겠습니다. 실행을 해보시면은 요것처럼 이렇게 적용이 돼야 됩니다. 일단 여기까지 해보고요. 좀 이따 이제 삼 번도 저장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는 이제 그 폰트 공이로 저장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다가 HTML, 어, 또 제가 에이치티엠엘로 저장 안 했네요. 파일로 저장하겠습니다. HTML, 그 다음에 head, 그 다음에 타이틀. 타이틀은 여기다가 이제 웹 폰트 적용하기로 할게요. 여기다가 meta 유티에프 팔, 그 다음에 body, 그 다음에 P, 그 다음 홍길동을 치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요. 이제 중요한 게 일단 스타일을 쓰겠습니다. STYLE, 스타일. 스타일을 쓸 거고요. 이제 그 네이버에서 네이, 네이버 들어갈게요. 네이버. 네이버에서 눈누라는 사이트 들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눈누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볼 거라면요. 내가 여기서 이제 원하는 글꼴 하나 골라주시면 돼요. 그냥 저는 완주 대둔산체 이걸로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중요한 게 여기 보시면은 라이센스 한번 읽어보시면 돼요. 나중에 그 내가 이제 실제 업무에서 사용할 거라면은 이 내용 잘 읽어보셔야 돼요. 그래서 어디까지 허용되나 잘 읽어보시면 됩니다. 어차피 지금 연습용이니까 상관없는데 나중에 내가 홈페이지에서 뭐 글꼴 쓰고 싶다. 그럼 이거 잘 읽어보시, 잘 보셔야 됩니다. 지금 어차피 연습용이니까 의미 없긴 한데요. 실제 나중에 업무, 업무 상업적 목적 사용할 때는 이거 잘 보셔야 돼요. 어디까지 사용하면 되는지. 여기 보시면은 이제 웹사이트는 웹페이지, 광고 배너, 메일, 브로슈어 여기까지 써도 된답니다. 그래서 잘 보시면 되고요. 중요한 게 뭐냐면 이 웹폰트로 사용 보이시나요? 이거? 여기 상단에 보시면 웹폰트로 사용 보이시나요? 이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다 드래그 하시면 돼요. 이 내용, 이 내용은 그대로 싹 드래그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컨트롤 C 하시면 돼요. 드래그하고 컨트롤 C 하신 다음에요. 여기다가 붙여 놓으셔야 돼요. 스타일에다 컨트롤 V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 그대로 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건 여기서 폰트 어, 점 티원 하겠습니다. 점 티원. 다 스타일 안 쓰면 됩니다. font family. Font family 하신 다음에 중요한 게 뭐냐면요. 요 family 있죠. 요 family. 요, 여기 있는 내용 있죠. 요걸 그대로 갖다 써야 됩니다. 이거를 컨트롤 C에서 이렇게 그대로 갖다 써야 됩니다. 뭐 좀 띄어쓰기 없으니까 그냥 큰 답 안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그대로 여기다 갖다 붙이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 웹 폰트에서 요 내용을 그대로 통째로 붙이시고요. 그 다음에 팸 font family에 보면 요 내용 있죠. 요 내용 그대로 갖다 붙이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클래스는 티원입니다. 그래서 요걸 한번 실행을 한번 해볼게요. 요거를 실행을 하게 되면은 글꼴이 지금 이렇게 적용이 됩니다. 이게 웹 폰트 적용이 된 겁니다. 홍길동이라는 글자가 지금 이렇게 돼 있죠. 이게 웹 폰트가 적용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내가 고른 글씨가 적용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요거에 대한 소스를 드릴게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복사 붙여넣기를 얼마나 잘하냐가 중요한 겁니다. 얘는 이제 복붙이라고 하죠. 복사 붙여넣기를 얼마나 잘하냐. 저장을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얘를 에이치티엠엘로 할 거고요. 폰트 공삼으로 할게요. 이거 HTML, 그 다음에 head, 그 다음에 타이틀, 이거 font style이라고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meta, 유티에프 팔, 그 다음에 스타일, 그 다음에 일단 body를 쓰겠습니다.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다가 P를 쓸게요. P. 얘는 홍길동. P를 하나 더 쓰겠습니다. 얘는 박길동. 아, 얘는 굵은 길동을 하죠. 굵은 길동. 얘는 기울인 길동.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다가 좀 티원이라고 만들게요. 여기다가 font weight는 bold. 이게 굵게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렇게.
font style은 italic. 이게 이제 기울임 꼴입니다. 보통 이제 CSS 넣으면서 이렇게 쓴다 보시면 됩니다. 기울임 꼴. 쓴다 보시면 되고요. 여기다가는 이제 티원, 티원이 됐네요. 티투에서 여기다가 클래스는 티원, 클래스는 티투 이렇게 쓴다 보시면 됩니다. 이거 한번 실행 한번 해볼게요. 이걸 실행을 하게 되시면은 이런 결과가 나옵니다. 굵은은 이게 font weight 해가지고 bold라는 거고요. 기울임 꼴은 이 font style에서 italic 이런 식으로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씨에스에스는 이렇게 표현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파일에 새 파일 만들겠습니다. 저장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에이치티엠엘로 하신 한 다음에 이엑스 공일로 하겠습니다. 아, 이엑스 공일 있구나. 그래서 티엑스, 티 공일로 할게요. 테스트 공일로 할게요. 네, 테스트 공일로 해서 보겠습니다. 그래서 HTML, head, 그 다음에 타이틀, 여기다가 풀어보기 일, 그 다음에 meta 쓰겠습니다. 유티에프 팔, 그 다음에 스타일, 그 다음에 여기다 body 이렇게 쓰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먼저 이제 p 태그를 이용할게요. 그래서 내가 아니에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span 쓰겠습니다. 여기다가 혼자서 널 사랑하는 것 같아. 이자는 그래서 비알로 줄 바꿀게요. 비알로 줄을 바꿀 거고요. 여기다가 자신이 하나라도는 것을 모릅니다. 비알로 줄 바꿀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또 마찬가지로 그녀는 더 이상 집착이라는 글자인데 여기는 또 span이 들어가야 돼요. 여기다가 집착 하거나 미워하지 않습니다. 비알로 줄 바꾸고요. 그 다음에 하지만 나는 그래서 이제 여기다가 또 span을 써야 됩니다. span 써서 아마 괜찮을 거야. 비알로 줄 바꾼 다음에 새롭지만 포기해야 돼. 이렇게 쓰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 쓴 다음에 스타일에다가 이제 스타일이 뭐 몇 개가 필요하냐면은 한 개, 두 개, 세 개가 필요합니다. 혼자서는 빨강, 파랑, 녹색이네요. 일단은 혼자서는 기울인 꼴만 있네요. 그래서 여기다가 점 티원을 쓰겠습니다. 그래서 font size를 한 열여덟 정도로 갈 거고요. 그 다음에 컬러를 red로 갈 거고, 그 다음에 font weight, 아, font style을 italic으로 하겠습니다. 기울인 꼴 들어가요. 티원. 그 다음에 이제 집착이란 글자는 이제 굵게 돼 있죠. 굵게 들어가겠습니다. 집착이란 글자에다가 이제 점 티투를 만들겠습니다. font weight를 bold로 할 거고요. 글자 색을 blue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점 티쓰리. 티쓰리는 어떤 거냐면은 이제 아마란 글씨입니다. 어, 글자 크기 좀, 네, 글자 크기도 열여덟 줄게요. 폰트, font size를 열여덟. 그 다음에 요 세 번째 거는 글자 좀 더 크고 굵은 기울임 꼴입니다. 그래서 여기다가는 이제 티쓰리에다가는 이제 font weight bold가 들어가야 되고요. 그 다음에 font style이 italic 들어가셔야 되고, 그 다음에 font size가 한 이십사 정도 갈 거고요. 그 다음에 컬러를 green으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거 혼자서는 티원이고요. 티투가 집착이란 글자고요. 그 다음에 요거 티쓰리가 아마란 글자입니다. 혼자서를 여기다가 클래스는 티원, 그 다음에 집착의 또 클래스 티투, 그 다음에 여기도 클래스는 티쓰리를 가시면 되겠습니다. 이걸 실행을 한번 해볼게요. 이걸 실행을 하게 되시면, 아이고, 갑자기, 갑자기 이런 결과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혼자서 기울임 꼴 주고 굵은, 굵은 파란색의 굵은 꼴, 그 다음에는 글자도 커지면서 기울임 꼴까지 들어갔죠. 근데 이런 결과가 나옵니다. 그래서 요거에 대한 소스도 보내드릴게요. 일단 풀어보시면 되겠습니다.